자, 비티입니다. 이건 수능 완성의 삼 강의 삼 번 문제예요. 수능 완성 삼 강이 글 주제 묻는 것 같은데. 자, one of the reasons, 이유 중에 하나. 어떤 이유? 여기 뒤에 뭐 관계부사 why가 생략됐겠죠. It is so hard to change career. 이런 문장 it's 가주어고 to부정사야 진주어죠. 그러니까 career, 직업을 바꾸는 게 so hard, 너무 어려운 reasons, 이유들 중에 하나는 해서 이 전체 문장의 주어는 one, 이게 주어요. 그래서 단수로 우리는 뭐 is 이렇게 단수 동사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중간에 좀 콤마 콤마에서 중간에 삽입구나 삽입절들이 들어가는 거죠. 뭐 only 그 여기 지금 보면 요 부분 요 부분 아 콤마 콤마가 아니고 하이픈 써서 중간에 이렇게 삽입구나 삽입절을 집어넣어놨네요. 자, 우리가 직업을 바꾸는 거. 그리고 또 why we change, 왜 우리가 바꾸더라도, 우리가 직업을 바꾸더라도 only to, only 뒤에 to부정사가 뭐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결과 중에서 뭐뭐하지만 결국은 뭐뭐하다 이런 뜻으로 쓰는 거예요. 결국은 뭐뭐하다. 즉 우리가 change, 직업을 바꾸지만 only to end up, 결국은 뭐 한다고? 결국은 end up, end up 뒤에 뭐 동명사 또는 명사 뭐로 끝나다 이런 소리를 쓰죠. 뭐뭐로 끝나다. 즉 직업을 바꾸지만 only to end up in the same boat. 똑같은 보트에 있는 걸로 끝난단 말은 결국은 직업을 바꾸지만 결국은 다시 옛날 직업으로, 옛날 어떤 그 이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소리죠. 그래서 우리가 직업을 바꾸자면 change 하지만 only to end up in the same boat. 다시 똑같은 보트로 끝난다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다시 예전 직업으로 돌아간다는 하는 그만큼 직업을 바꾼다는 게 so hard. 그렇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는 소리야? is that 접속사야. We can so fully internalize. internalize는 그 내면화하다 이런 소리. 내면화하다. 말 좀 어려운 말이죠. 그렇죠? 우리가 완전히 내면화를 할 수 있다는 거, 뭐를? 우리의 institutional identity. 이런 거. institutional identity. 이런 말 어렵죠. 그러니까 뭔가 제도적인 정체성이라는 소리. 제도 정체성. 우리가 혼자 살면, 뭐 산속에 들어가거나 섬에서 무인도 하나 사가지고 혼자 살면 이런 제도적 정체성 이런 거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제도적 정체성이랑 조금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살고 있으면서 그 사람들하고 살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어떤 어떤 뭐 어떤 제도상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냐는 걸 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제도적 정체성을 우리가 너무 완전히 internalize, 내면화를 해버린다는 거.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게 아니죠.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relying on, relying on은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는 소리죠. 의존하다. depending on처럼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또는 뭐뭐에 달려있다는 소리를 쓰는 거죠. 그러면서 어디에? 그것들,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institutional identities, 즉 제도적 정체성들에 너무 의존을 하게 된다는 거. 뭘 하는데 의존해? To convey, 뭐를 전달하는데. convey가 전달하다는 소리죠. 뭐를 전달하는데? 우리의 worth, 우리의 가치, worth, 또는 우리 accomplishment, 성취 뭐 이런 것들을 어디에 외부 세계에 우리의 가치나 또는 우리의 성취를 전달하는데 이런 제도적 정체성에 너무 의존을 하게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업을 통해서 우리가 만약 의사다. 그러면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직업, 의사라는 직업을 통해서 나의 가치, 내가 이렇게 성취한 거 이런 것들을 외부에 전달하는데 이런 어떤 제도적인 정체성인 의사라는 그런 어떤 직업에 너무 많이 의존을 하게 되고 거기에 너무 많이 internalize 그런 제도적 정체성에 너무 심하게 내면한다는 게 이런 식으로 거기에 너무 많이 의존을 하게 된다는 거죠. 혼자 살면 지가 의사든 뭐 변호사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어, 그렇죠? Even when we can honestly admit, 심지어 뭐 할 때도 우리가 솔직하게 honest, 아, 솔직하게 honestly하게 admit, admit 인정하다는 소리죠. 우리가 솔직하게 인정할 때조차도 어떤 뭘 인정해? that 접속사야. The external trapping of success. 여기 뭐 trapping 장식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어떤 성공의 외적인 external한 성공의 외적 장식들에서 trappings 이게 주 복수명사 이게 주어죠. 예를 들어 어떤 성공의 외적 장식들이 뭔데? 타이틀들, 뭐 직책이나 perk, perk 밑에 특전이라고 나오죠. 급료 외에 주는 특전. 제가 하는 야구 게임의 perk 그거 하면 뭐 선수의 개인의 어떤 능력치가 좀 특별한 능력치들이 올라가는 게 있는데 perk 특전들. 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나 뭐 검사나 뭐 변호사나 하시면서 뭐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사회적인 어떤 급료 외에 가질 수 있는 특전들 있잖아. 그런 거나 아니면은 other markers of status. status라는 게 지위, 지위, status, 지위, 신분. 그런 지위 신분에 대한 어떤 다른 마크들, 표시들. 자기가 뭔가 어떤 직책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이렇게 자기가 겉으로 보여줄 수 있는 다른 어떤 마크들, 표시들. 그런 어떤 성공의 외적인 trappings, 외적인 장식들이 trappings 이게 주어라 그랬죠. 그런 장식들이 이게 복수명사가 주어니까 이렇게 don't matter much, don't 써야지. 이게 만약에 doesn't라고 이렇게 쓰면 틀렸겠죠. doesn't 썼다는 건 주어가 삼인칭 단수라는 소리인데 여기는 trappings, 복수명사가 주어니까 이런 성공의 외적 장식들이 don't much, don't matter much. matter가 동사로 쓰면 왜 중요하다는 뜻으로 쓴다 그랬죠. 아직도 matter가 동사로 중요하다는 뜻인지 잘 모르는 애들도 많이 있어요. It doesn't matter 이렇게 하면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소리야. 뭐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laughs> 자꾸 matter라고 해서 문제가 된다 이런 말 그렇게만 알고 있지 말고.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성공의 external trapping, 이런 외적인 장식들이 don't matter much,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우리가 솔직하게 인정을 한 때조차도 우리가 can hide from the need, 어떤 필요로부터 숨는다는 거죠. hide. 무슨 필요? 어떤 변화에 대한 필요로부터 숨는다. 즉 변화를 해야 되는데 변화를 안 한다는 거예요. 어떤 변화로, 변화에 대한 필요로부터 숨을 수 있다는 말은 변화를 안 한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면서, by the ing 동명사에서 뭐 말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뭐라고 말하면서, how much the company need. 아, 회사가 우리를 얼마나 많이 필요로 하느냐. 내가 이걸 지금 이걸 뭐 검사 의사 그만두고 그냥 어디 뭐 그냥 시골 가서 <clears throat> 농사를 짓고 살고 싶어도 아, 회사가 나를 너무 많이 필요해서 직업을 그만둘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변화에 대한 필요를 이렇게 숨는다. 변화로부터 숨는다니까 변화를 안 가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 외적인 이런 이 성공의 외적인 장식들 이런 데 너무 심취해 있으니까, 이런 게 너무 즐거우니까, 너무 좋으니까, 이런 제도적인 identities, institutional identities, 제도 정체성으로 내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이 너무 많으니까 바꾸지 않는다는 거죠. Like Dan, 이건 누군데? Who 주격관대 써서 postpone, postpone 미루다 연기하다 이런 소리잖아. 뭘 미뤄? 휴가를 미루고는 overrode family obligation. obligation 하면 책임이죠, 책임. 이 어떤 가족 책임. 그런 것들을 overrode 하는, overrode 이런 말들도 잘 나와요. 이거 무시하다, 뭐 기각하다 이런 소리죠. 결국 어떤 휴가 갈 걸 미루고 어떤 가족이 이러면 어떻게 보면 자기가 아버지로서 어떤 해야 될 가족의 의무, 책임 이런 것들을 overrode, 무시하는 이런 댄처럼 뭐 할 때, when the obligation needed, 즉 어떤 조직이, organization 조직 단체 이런 거, 자기 속해 있는 회사, 조직 단체가 자기를 필요로 할 때, 그렇게 뭐 휴가도 미루고 가족으로서 어떻게 보면 지켜야 될 의무나 이런 것까지도 다 overrode, 무시하는 어떤 댄처럼 most working adult, 대부분의 working adult, 일하고 있는 어른들은 해서 adult 이게 주어죠. organize, 뭐를 구성한다고. 이게 동사로 쓰고 뭘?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some portion of their working lives, 자기들이 어떤 일하는 생활의 일부분, portion, 어느 정도 어떤 부분들은 최소한 뭐 구성한다는, 뭐에 따라서 구성한다는 거야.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서라는 표현 많이 알죠. 뭐에 따라서. The principle, 그 원칙에 따라서. Principle이라는 말이 원리, 원칙 이런 거죠. 어떤 원칙? 여기 뒤에 나오는 that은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겠죠. 뒤에 완전 문장 와서 self-sacrifice is okay. 완전 문장이잖아요. Self-sacrifice, sacrifice가 희생이라는 소리니까. 희생이라는 소리니까. 즉, 자기 희생이 오케이, 괜찮다고 말할 때. When it is for good for the institution, 그 제도 또는 기관, 단체, 어떤 그 제도나 기관의 어떤 good, 공익을 위해서, 즉 제도나 기관의 어떤 good, 공익이 아닌 이익이라고 하면 되겠네. 제도나 기관의 어떤 그 이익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뭐 자기가 self sacrifice, 희생을 해도 뭐 괜찮다고, 뭐 어떤 자신이 속해 있는 institution, 기관, 제도 또는 뭐 자기가 어떤 속해 있는 단체, 그런 어떤 institution을 위해서, institution의 good 이익을 위해서는 Self-sacrifice is okay. 이 자기 희생이 괜찮다는 그 원칙에 따라서 보통 대부분의 일하는 어른들이 최소한 적어도 어느 부분 정도는 자기네 working life, 일하는 생활들을 다 만든다, 구성한다는 거. 대부분은 그렇죠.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서서히 변하잖아. 일보다는 자신의 어떤 삶이 우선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워라밸 이런 말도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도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아, since one year 뭐 때문에 basic assumption, assumption이니까 가정, 추정 이런 기본적인 가정, 추정. 기본적인 어떤 가정이나 추정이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해서 뭐 하는 경향이 있다고 exist 존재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interlock 한다면 서로 얽혀있는 이란 소리죠. 서로 이렇게 얽혀있는 그런 어떤 클러스터, 어떤 무리들. 다시 말해 서로 이렇게 얽혀서 사는 그런 어떤 무리들. 클러스터가 무리 덩어리 이런 거니까 뭔가 이렇게 이 서로 얽혀서 지내는, 그러니까 뭐 따로따로 지내는 게 아니고 서로 이렇게 얽혀서 뭐 맞물려서 그렇게 있는 그 덩어리로 존재하는 경향이 있는 그 기본적인 assumption, 가정이라는 거는 기본적인 basic assumption 이게 주어죠. 기본적인 어떤 가정이라는 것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고. 뭔가 이렇게 이 interlocking하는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는 서로 얽혀 있는 그런 덩어리로 존재한다는 그런 어떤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인 가정이 딱 하나의 어떤 이론, 하나의 상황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 여러 얽혀 있는 어떤 그 상황 속에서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what may often appear to be work-life balance problem. What, 이 뭐뭐 하는 것 같아서 관계대명사 what으로 보면 되겠죠. 종종 appear to, appear가 이때는 나타나다가 아니고 seem처럼 뭐뭐해 보이다 하는 뜻으로 쓰는 단어겠죠. 종종 뭐처럼 보일 수 있는 work-life balance problem. 말이 순간에도 워라밸 문제. 그래서 일하고 life, 자기 어떤 삶과의 어떤 그 균형, 균형에 관한 어떤 문제로 보일 수 있는 것이 또는 뭐, 이것도 이제 콤마 콤마에서 중간에 이렇게 삽입구로 들어가 있는 거죠. 또는 inability, 무능, 뭐 할 수 있는 무능, 많은 무능, to free ourselves from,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수 없는 능력, 즉 자유롭게 해주는 것에 대한 무능, 뭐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unrewarding, 보람없고, <clears throat> 또는 지나치게 political <clears throat> working relationship, 지나치게 어떤 정치적인 어떤 직업관계들, 뭐 보람이 없거나 unrewarding 이 말도 잘 나와요. 그러니까 보람이 없거나 아니면 너무 지나치게 <clears throat> 정치적인 업무상의 관계로부터 우리 자신을 free, 자유롭게 해줄 수 없는 그런 어떤 이 무능함. 그런 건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우리를 일하고 어떤 이 생활과의 그 균형 문제를 만들게 종종 그렇게 일하고 생활과의 어떤 균형 문제처럼 보일 수 있는 것. 즉 일하고 생활과의 어떤 문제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게 우리 자신을 이렇게 별로 보람도 없는데 너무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어떤 일하는 그 관계, 정치적으로 일하는 관계라는 게 결국 어쩔 수 없이 일하는 그런 어떤 이 working relationship, 작업 관계, 일하는 관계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 걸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줄 수 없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하고 생활하고의 어떤 그 균형을 맞추는데 문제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 그래서 what, 관계대명사 what 이하의 명사절이 다 여기까지가 다 주어죠. 중간에 이건 삽입구로 없다고 생각하면 되고, 여기까지 주어고 이 전체를 다 삼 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여기 is 단수동사가 있죠. 이런 것이 즉 일하고 어떤 생활 간의 어떤 그 균형을 맞추는데 문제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게 실제로는 in fact 어떤 거라는 거야. Our inability, 우리의 무능이라는 거죠. 무슨 무능? 형용사용법의 to부정사로 separate, separate는 구분하다, 나누다 이런 소리죠. 우리의 commitment to organization, 즉 조직에 대한 우리의 어떤 그 헌신, commitment. commitment 이런 거 헌신, 뭐 약속 이렇게 많이 쓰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조직에 대한 우리의 그 헌신과 그리고 그 조직이 된다는 것, being. 전치사 being이니까 이 동명사인 거죠. 그러니까 조직에 대한 우리의 헌신과 그리고 그 조직이 되는 것, 그거하고의 뭔가 이렇게 separate, 구별을 하지 못하는, 그게 결국은 우리가 일하고 어떤 생활과의 어떤 균형을 맞추는데 문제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라는 거. 그러니까 조직에 헌신하는 건 좋은데 그렇다고 조직을 위해서 자기가 희생을 한다거나 아니면 조직이 진짜 조직이 마치 자기인 것처럼 자기가 회사가 자기 회사인 것처럼 그렇게까지 한다는 건 좀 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직의 commitment, 헌신하고 또 뭐 거기에서 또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하는 거는 맞는 거지만 그거랑 being the organization, 조직이 되는 것, 그거하고는 separate, 분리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게 결국 우리가 일하고 어떤 생활하고의 균형을 맞추지 못하게 하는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뭘까? Negative impact, 부정적인 영향, 뭐에? Over identification with an organization. 조직과의 어떤 지나친 identification. identification이 그 동일시, 동일화, 동일화. 왜 identity, identify with에서 뭐뭐랑 동일시하다는 뜻도 있죠. 그래서 identification에서 이게 뭐 신분, 신원, 뭐 이런 뜻도 있지만 identification이라고 해서 이게 진짜 동일시, 동일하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조직과의 over identification, 즉 과도한 동일시, 동일화, 즉 조직하고 내가 너무, 너무 똑같다, 동, 한 몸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조직과 어떤 이 지나친 어떤 동일화의 그런 부정적인 영향, 이게 답일 것 같죠. 이게 너무 이렇게 <laughs> 조직하고 자기가 아까 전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조직에 대한 commitment, 헌신하고 조직이 되는 것, 마치 자기가 조직의 일부가 정말 돼서 조직이 자기랑 한 몸이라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separate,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구분을 못하는 게 결국 일하고 생활과의 그 균형을 깨뜨리는 문제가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나오는 것도 왜 직업을 바꾸는 게 이렇게 어렵냐? 이 직업이 어떻게 보면 자기의 institutional identities, 어떤 제도적인 정체성을 나타내고 그럼으로써 자기의 어떤 가치 또는 어떤 자기가 그동안 이뤄놓은 거 이런 것들을 외부 세계에 보내, 보여줄 수 있는 외부 세계의 어떤 자신의 어떤 가치라든가 어떤 이루는 성취 같은 걸 전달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직업인데 이걸 함부로 바꿀 수도 없고 또 거기에 어떤 직업을 어떤 가지는 게 어떻게 보면 성공적인 어떤 직업, 뭐 남들이 다 좋아하는 그런 부러워하는 그런 직업을 가졌을 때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외적인 trappings, 장식들, 뭐 직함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지위가 가져다주는 어떤 표시 또는 특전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뿌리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직업을 바꾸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이 글의 주제는 이 정도. 근데 이렇게 너무 이렇게 조직하고 자기 자신을 너무 지나치게 identification, 동일시 여길 때는 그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how to enhance. enhance가 뭐 향상시키다는 소리죠. 뭘 향상시키는 방법? 직원들의 engagement, 관여, 참여. 그리고 organizational loyalty. loyalty란 말 충성도라는 소리겠죠. 즉, 직원, 직원의 어떤 관여랑 참여, 그리고 어떤 그 조직에 대한 어떤 충성도 이런 것들을 enhance, 향상시키는 방법, 이런 게 주제는 아니고, benefit, 이익이나 혜택이라는 소리죠. 무슨 이익이나 혜택? maintaining, 뭐를 유지하는, maintaining 뭐 유지하다는 뜻도 있고, 주장하다 이런 뜻도 있죠. healthy lifestyle, 즉 건강한 어떤 삶을, 건강한 생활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하고, 일단 over maintaining, over managing 이렇게 다 동명사 써서 또 뭐 하는 거? boundary라는 말이 경계잖아, 경계. 그 경계를 관리하는 거. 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이게 그 건강한, 여기 경계라는 게 일하고 어떤 그, 이, 자기의 삶하고의 그 경계를 얘기하는 거겠죠. 즉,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그리고 그 경계를, 일과 삶을, 생활의 그 경계를 관리하는 것에 benefit, 이익들. 뭐 그렇게 해서 이게 답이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제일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이런 주, 저기 보면, 뭐, 이 조직이 자기가 필요한다고 뭐 휴가 가는 것도 미루고 가족의 어떤 의무까지도 다 overload 무시하면서 어떻게 조직에 헌신하고 막 거기에 맞춰서 생활하고 그런 게 안 좋다고 뒤, 뒷부분에 쭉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조직과 자기 자신을 너무 지나치게 identification, 동일하는 것에 부정적인 영향을 하는 일 번이 맞는 거지. 삼 번처럼 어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그리고 어떤 그 일과 생활과의 그 경계를 관리하는 것에 어떤 그 benefit, 뭐 혜택, 이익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 아니죠. Improve, 향상시키는 방법, 뭐를? Job satisfaction. Satisfaction이 만족이죠. 직업 만족. 뭐를 통해서 직업 만족을 향상시켜? Through better work-life integration. Integration이 한 말 통합이란 소리니까 더 나은, 더 나은 어떤 일과 삶의 통합을 통해서, 즉 일하고 삶을 더 잘 통합시켜서 잘 조화를 이뤄서 어떻게 보면 직업 만족을 향상시키는 방법. 좋은 말이지만 이런 소리는 아니죠. 이거는 주제가 아니까. External marker, 즉 성공의 외적인 표시들의 role, 역할. 어디에 있어서? In 전치사 동명사에서 shaping professional identity. 이 professional인 게 이제 전문적인보다 직업적인 이런 의미겠죠. 직업적인 어떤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어떤 성공의 어떤 외적 표시들이 가져다주는 역할. 이런 이 선택지. 지금 이 문장은 위에 있는 지문보다 밑에 있는 선택지가 더 어려운. 그러니까 지문도 조금 쉽지 않은데 선택지마저도 이렇게 어렵게 단어들도 어렵고 내용도 첫 번째만 봐도 어떤 조직과의 over identification, over identification이 뭘까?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identification이 이렇게 동일시, 동일화 이런 의미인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래서 어떤 조직과의 over identification, 지나친 동일시가 가져다주는 그런 negative impact, 부정적인 영향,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쉽지 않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준킬러에 들어갈 수 있죠. 내용도 지문도 조금 어려운데 밑에 선택지까지도 이거 해석을 제대로 못해서 뭐지 하고 모르는 단어 너무 많다고. 모르는 단어 없거나 어느 정도 단어만 좀 알아도 이게 밑에 선택지가 어렵지 않은데 너무 단어를 모르는 애들이 많으니까 이 선택지 해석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려면 무조건 단어 같은 것들 꼼꼼히 매일 뭐 고등학생 정도 되면 못해도 하루에 한 열 개 이상씩은 단어를 외워야 돼. 뭐 학원에 가서 그날 단어 시험을 치는 날이든 아니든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학교에서 뭐 단어 수행평가로 단어 시험을 치든 안 치든 상관없이 자기의 어떤 그 뭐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진짜 어떤 직업적인 success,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부지런히 외워야 된다고. 아, 영어 단어 모르는 게 무슨 문제냐고? 아니니까요. 요즘은 점점 이렇게 몸 쓰는 일보다는 머리 쓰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대우를 받게 될 텐데, 옛날에도 그렇지만 요즘은 점점 더 그렇지. 인공지능이니 뭐 아니면은 무슨 진짜 로봇이 전부 다 어떤 사람의 일을 대체하게 되니, 그렇게 되면 정말 단순히 몸 쓰는 일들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 뭔가 이렇게 인간이 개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래서 또 인간의 판단과 어떤 인간의 어떤 능력 그런 게 필요하지 않는, 그 인간이 정말 똑똑하게 이렇게 관리해야만 되는 그런 부분들만 어떻게 보면 사람이 고용돼서 쓰이는 거지. 요즘 뭐 전문직이라고 하는 진짜 의사부터 시작해서 약사, 뭐 변호사, 뭐 이런 종, 어떤 그런 어떤 직업들도 이런 인공지능에 밀리고 해서 점점 이렇게 보면 중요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조금 그런 게 좀 늦은 것. 아직도 보면 약사, 최근에 졸업한, 이제 뭐 지금 대학교 일 학년이지만 그 녀석들 중에서도 보면 약사가 된다고, 변호사가 되겠다고 그런 애들이 생각보다 많았거든요. 물론 공부를 좀 하니까 그딴 뭐 꿈을 가진다면은, 근데 지금 이런 약사 같은 거 지금 뭐 큰 대형 무슨 뭐지? 코스트코처럼 그렇게 큰 대형 약국들 생기면서 그냥 사람들이 가서 자기 필요한 약들을 그냥 좀 싼 가격에 그러니까 사오는 그런 마트 같은 약국들이 곳곳에 생기면서 약사라는 어떤 직업이 어떻게 보면 없어지는 거랑 마찬가지가 될 텐데, 그걸 지금도 그렇게 공부하는 걸 약사, 뭐 변호사 그런 게만 생각하고 그런 어떤 직업, 그런 어떤 공부를 하려고 마음먹고 있으면 좀 시대에 뒤처지는 거잖아. 여하튼 뭐 그건 나중에 공부 잘하면 <laughs> 그런 생각을 하던가. 여하튼 이런 지문이 있고 이런 까다로운 선택지를 통해서 무슨 소리인지 선택지에 대한 어떤 해석까지도 완벽하게 돼야지. 그래, 완벽 안 된다 하더라도 해석지에 대한 선택이 어느 정도는 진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면 충분히 풀 수 있어. 하여튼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생각을 많이 하라고. 오케이?